안녕하세요. 저는 HWBS 이수연.
이고은입니다.
이번 달 나리톡톡은 빅데이터과 편을 준비했는데요. 빅데이터과에 대해 설명해 주실 최성은 학과장님을 모셔봤습니다. 학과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학과장님, 먼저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빅데이터과는 올해 신설된 학과인 만큼 알려진 정보가 적기도 하고 그만큼 학과에 대해 궁금해하는 학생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학과에 대해 자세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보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데이터의 양과 종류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대용량의 데이터를 처리하고 분석하는 전문 인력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인 요구를 반영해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기술인 빅데이터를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는 학과가 바로 빅데이터과입니다. 빅데이터과에서는 빅데이터 전문가가 필수로 갖추어야 할 데이터 분석, 인공지능 공학, 데이터 공학 역량을 갖출 수 있는 체계적인 교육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빅데이터과의 교육 목표는 무엇일, 무엇일까요?
네, 빅데이터과의 교육 목표는 빅데이터 전문가가 필수로 갖추어야 할 데이터 분석, 인공지능 공학, 데이터 공학을 포함한 데이터 과학 역량을 보유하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완성할 빅데이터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빅데이터과는 되게 창의적이고 전문적인 수업이 주가 될 것 같은데요. 빅데이터과에서는 주로 무엇을 배우나요?
네, 앞서 설명드렸던 빅데이터 전문가가 갖추어야 할 필수 역량인 어, 데이터 분석, 인공지능 공학, 데이터 공학 분야의 과목들을 주로 배우게 됩니다. 데이터 분석 역량을 위한 과목으로는 데이터 분석, 데이터 시각화, 데이터 마이닝, 데이터베이스 등의 과목이 있고요. 인공지능 공학 역량을 위한 과목으로, 과목으로는 인공지능, 머신러닝, 딥러닝, 컴퓨터 비전 등의 과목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공학 역량을 위한 과목으로는 데이터 생성, 수집, 가공, 저장, 처리를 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개발 기술과 웹, 모바일 앱 개발 기술 등을 배우게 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저희 학교에서는 빅데이터과는 소프트웨어 융합과와 스마트 아이티과 등의 학과들과 함께 공학 계열로 나눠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빅데이터과와 타과의 다른 점은 무엇인가요?
네, 빅데이터과의 정확한 인재 양성 유형은 빅데이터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입니다. 빅데이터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는 기본적인 소프트웨어 개발 능력을 갖추고 이에 더하여 빅데이터에 특화된 빅데이터 수집, 가공, 저장, 처리, 분석 등을 위한 역량을 추가로 갖춘 전문가를 의미합니다. 빅데이터과에서는 이와 같은 빅데이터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를 양성하기 위해서 빅데이터에 보다 특화된 교육과정을 제공하고 있고 소프트웨어, 빅데이터, 인공지능 등의 현장 경험이 풍부한 전문 교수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저희 학교가 전문대인 만큼 학생들이 어떤 자격증을 취득해야 하는지 궁금해할 것 같은데요. 빅데이터과에서는 주로 어떤 자격증을 준비하나요?
네, 빅데이터과에서는 우선 빅데이터의 이해를 기반으로 해서 빅데이터 분야의 실무 업무를 담당하는 자들에게 요구되는 빅데이터 분석 기사 자격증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데이터에 대한 이해와 지식을 기반으로 데이터 관련된 실무를 담당하는 자들에게 요구되는 데이터 분석 전문가, 준전문가 자격증을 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 효과적인 데이터 아키텍처 구축을 담당하는 자들에게 요구되는 데이터 아키텍처 전문가, 준전문가 자격증을 준비하실 수가 있고요. 이 외에도 에스큐엘 전문가, 자바 전문가, 정보처리 산업기사, 사무자동화 산업기사, 컴퓨터 활용 능력 등의 다양한 자격증을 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빅데이터과가 삼 년제인 만큼 배움의 양도 많을 것 같아요. 빅데이터과는 교육 커리큘럼 중에 실습을 필요로 하는 활동이 있을까요?
네, 빅데이터과에서 배우는 대부분의 교과목에서는 컴퓨터를 활용한 실습을 필수로 진행하게 됩니다. 기본적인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밍이라든가 데이터베이스, 뭐 시스템 설계 등을 실습을 통해서 학습하게 되고요. 이를 기반으로 해서 빅데이터 수집, 저장, 처리, 분석 및 시각화, 인공지능, 기계학습, 웹, 모바일 앱 개발 등을 실습을 통해서 학습하게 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빅데이터과도 다른 학과들처럼 전공 심화 과정이 가능할까요?
네, 빅데이터과에서는요, 이천이십삼 학년도 일 학기부터 전공 심화 과정을 개설하고 운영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과 전공 심화 과정에서는 빅데이터과의 전공 교육과정의 심화 교과목과 다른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들과 융합한 교과목 등으로 교육과정을 구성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군요. 아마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할 질문일 것 같아요. 빅데이터과를 졸업한 후에 보통 어느 쪽으로 진로를 진출하며 어떤 직무를 얻게 되나요?
네, 빅데이터과를 졸업하시면 데이터를 다루고 활용하는 많은 분야로 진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빅데이터과 졸업생이 얻을 수 있는 직무로는 데이터 엔지니어, 인공지능 엔지니어, 데이터 분석가, 데이터 과학자가 있습니다. 데이터 엔지니어는 기업의 데이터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직무로 웹 모바일 앱 개발자나 비즈니스 컨텐츠 기획자, 디자이너 등이 있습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 엔지니어는 머신러닝, 딥러닝 및 인공지능 도구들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미래를 예측하는 인공지능 모형을 구축하는 역할을 담당하게 되고요. 머신러닝, 딥러닝 개발자, 컴퓨터 비전 개발자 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다음으로 데이터 분석가는 기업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비즈니스의 의사결정을 돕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데이터 분석, 데이터 시각화, 데이터 마이닝, 데이터베이스 전문가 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세 가지 직무에서 필요한 역량들을 골고루 요구하는 직무가 마지막 직무인 데이터 과학자입니다. 데이터 과학자 같은 경우는 빅데이터과를 졸업하고 전공심화 과정을 이수한 학생들이 얻을 수 있는 직무가 되겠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재학 중인 빅데이터과 학생들과 미래 빅데이터과에 들어오게 될 학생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빅데이터과에서는 빅데이터 전문가가 갖추어야 할 필수 역량을 키울 수 있는 전문적이면서 체계적인 교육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학생들이 빅데이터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과에서 빅데이터 관련 핵심 역량을 키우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할 빅데이터 전문가로 성장하시기 바랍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양여대 방송국 에이치더블유비에스에서 나리톡톡 팔 화로 빅데이터과 편을 보내드렸습니다. 저희를 위해 귀한 시간 내주신 학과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학우 여러분께 유익한 방송 되었으면 좋겠고 빅데이터과와 저희 HWBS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HWBS 실무국장 이시연.
HWBS 제작부원 이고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